여러분, 그날 우리들에게는 하늘이 무너진 날입니다. 어떻게 정말 우리가 청와대로 보내드린 분인데 그분이 대통령직에서 쫓겨나는 날이었습니다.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비통함을 맛봤습니다. 아울러 헌법재판소 앞 그 아스팔트 광장에 넘어져서 목숨을 잃은 4명의 탄핵반대 순국 열사분들에게도 정말 심심한 명복을 빌어드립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국회에서 탄핵 헌법재판소로 탄핵이 넘어가고 나서 우리들은 그래도 헌법재판소를 믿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지성인들, 최고의 판사들이 계신 곳이니까 거기에서는 정의가 살아있을 것이라고 우리는 확신을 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17년 1월 첫째 토요일, 1월 7일 저기 강남 삼성역 코엑스 그 넓은 강남 대로에서 저희들이 모였습니다. 헌법재판소에 우리도 힘을 실어줘야 된다. 토요일 밤마다 광란의 굿을 벌이는 저 촛불 세력보다도 우리가 더 많이 나와서 헌법재판관들의 힘을 실어자. 그래서 그날 강남 그 대로에 30만 명이 나오고 50만이 나오고 결국 3월 1일 3.1절 특별 우리 집회 때는 100만 군중이 동대문까지 꽉 메웠지 않습니까? 우리는 헌법재판소가 반드시 기각 판결을 내려줄 것을 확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얘기지만은 대통령께서도 법률 전문가들의 조언을 받아들이시고 단 1%도 탄핵이 인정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정말 의연한 모습으로 기다리셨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정말 실망했습니다. 지나고 보니까 헌법재판소는 촛불 저 정권 찬탈 세력과 공모하고, 아니 그자들의 만들어 놓은 시나리오를 그냥 요식행위로 절차 그대로 집행한 하수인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정말 뒤늦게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한두 가지만 지적하겠습니다. 오늘 변호사님도 나오시고 서석구 변호사님도 계시고 하니까 의견 여러 가지 많은 지식을 얻으실 것입니다. 저는 한 가지, 두 번째 재판 날인가 강일원이라는 판사가 주심인데 정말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습니다. 국회 검찰, 국회 그 법사위원장 소추단이 불러가지고 국회에서 헌법재판소로 보내온 소추 의결서, 말하자면 기소장이 너무 부실하니까 또 내용도 헷갈리고 그러니까 내가 정리를 해주겠다 하면서 탄핵 사유 5가지를 차례대로 불러주고는 요걸 토대로 기소장을 다시 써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학생이 시험 쳐서 시험지를 내면은 선생이 그걸 보고 100점이면 100점 주고 50점 주면 50점 주고 빵점 줄 수도 있는 건데 따로 한 명을 불러서 야, 모범 답안을 다시 가르쳐주고 다 고쳐 써가지고 다시 제출하라 해서 100점 주는 꼴 아닙니까? 그 국회에서 보낸 기소장이라는 게 정말 허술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15건의 신문 기사와 당시 특검이 진행하고 있던 구속했던 안종범 수석과 최서원 씨에 대한 기소장, 이 두 가지, 이 15가지 확정된 범죄 사실 단 한 건도 없고 새로운 탄핵 사유도 없는 겁니다. 그렇게 부실한 기소장을 헌재가 받았으면은 그냥 그대로 채점해서 이거는 아예 그냥 논의 심의할 가치도 없어 하고 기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자들이 모범 답안을 가르쳐주고 기소장을 다시 써오라 그래서 자기들 마음에 맞도록 써오라 그래서 대통령 아예 처음부터 때려 잡아 넣으려고 이놈들이 작정을 했던 놈들 아닙니까? 그리고 헌법재판소 법에 탄핵 재판을 180일까지 하도록 돼 있고 또 필요하면 2개월 더 연장하도록 기한이 정해져 있는데 100일도 안 되는 3월 13일 날짜를 박아놓고 재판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교통사고, 접촉사고 재판입니까? 대통령을 탄핵하는 재판을 날짜를 미리 잡아놓고 100일도 안 되는 시일에 졸속으로 했습니다. 이자들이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을 쫓아내려는 이 촛불 세력들과 야합을 해가지고 이자들이 만들어 놓은 그 시나리오대로 요식행위로 해준 아주 비겁하고 더러운 촛불 세력의 하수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재판에 참여했던 8명 재판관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당신들은 어떻게 해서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똘똘 뭉쳐서 탄핵 찬성을 했냐고. 자, 그 이후에 많은 사실이 나왔습니다. 태블릿 PC 자체라는 게 완전히 가짜라는 게 나왔습니다. 최근에는 박 대통령 탄핵 기간에 저 드루킹이라는 저 작자들이 킹크랩인가는 동원해서 수천만 건의 댓글 조작으로 여론을 조작하고 선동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자, 헌법재판관 8명에게 묻습니다. 다시 지금 심판을 받는다면 똑같은 결론을 내릴 수가 있냐고. 그리고 너희들이 그날 대통령을 쫓아내는 그날까지 단 한 건이라도 대통령이 탄핵돼야 될 이유를 찾아낸 게 있느냐고 다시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 이 자들은 자, 차례대로 퇴임하면서 문재인이한테 국가훈장 받아가지고 자, 물러났습니다. 지금은 법과대학 교수하고 로스쿨 교수하고 대형 법무법인의 변호사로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재판관 8명이 비록 현실의 법의 이름을 빌려 대통령을 감옥에 쳐놓고 지들은 대학 교수로 변호사로 비록 잘 살지만은 역사의 법정이 남아있고 양심의 법정이 남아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8명 이름을 하나씩 부르겠습니다. 크게 불러주십시오. 자, 첫 번째 이영미, 이진성, 김이수, 김창종, 안창호, 강일원, 서기석, 조용호. 이들은 대통령을 탄핵시킴으로써 촛불 세력들에게 이 자유민주 대한민국 체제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을 아예 종북 저기 김일성 사교 집단 체제에게 갖다 바치도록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을 예상했던가? 여러분, 이 8명은 나라를 팔아먹은 을사오적보다 더한 탄핵 팔적으로 여러분 똑똑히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모든 사건을 발단시킨 국회의원, 당시 새누리당 소속으로서 탄핵에 찬성한 62명의 얼굴과 명단도 맞게 똑똑히 기억해서 이자들에게 하늘에 벌이 내리도록 우리가 끝까지 투쟁해야 합니다. 마지막 구호합시다. 대통령 박근혜 탄핵 무효! 감사합니다.
잘한다! 곽성문이 최고다!
2017년 3월 10일 날 몇 분이 헌법재판소 앞에서 돌아가신 줄 아세요? 헌법재판소 앞에서 네 분이 돕고 병원에서 또 돌아가셨어. 저렇게 처참하게 저렇게 처참하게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거를 백남기 농민은 죽음이고 저분들은 아무것도 아닙니까?
저렇게 처참하게 서울시 한복판에서 대낮에 돌아가셨는데 언론 방송 다 묻어버리고 다 외면해버리고 이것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까? 생명과 존엄성은 같습니다. 여러분, 저 화면 보십시오. 3월 10일 날 태극기만 들고 저항하던 헌법재판소 탄핵에 저항하던 저분 옆에는 태극기만 있고 화염병도 쇠파이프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분은 그 현장에서 경찰의 스피커가 떨어져서 그 자리에서 돌아가신 분입니다. 저기에 어떠한 폭력 행위를 할 수 있는 저항 것이 없습니다. 역사의 현장을 똑바로 보셔야 됩니다. 생명이 그런 겁니다. 어떤 죽음은 귀하고 어떤 죽음은 귀하지 않다. 잘못된 겁니다. 전모씨 서울대 백병원, 박모 삼성병원, 김모 강북 삼성, 이모 적십자병원, 조모 적십자병원, 세모 세란병원, 김모 강북 삼성병원. 실신해서 실려간 분들이 9분이에요. 이분들에 대한 후속 조치가 어떻게 됐는지 분들이 아무리 덮으려 해도 이거는 역사고 진실입니다. 저분 돌아가셨죠? 저분 멀쩡한데 돌아가셨잖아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이것이 2017년 3월 10일의 현장입니다. 그 헌법재판소 앞에 피가 낭자하는데도 언론 방송들 실지 않았습니다. 소방은 소방 매뉴얼에 따라서 이 네 분이 돌아가시고 76명이 부상을 당하면 매뉴얼에 따라서 공지하게 돼 있어요. 공지하셨어요? 공지하셨습니까? 자, 119 상황관리 표준 지침에 따라서 사망 3명 또는 중상 5명 이상 되면 보고하고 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카톡이나 MMS로. 하셨어요? 이분도 돌아가셨어요. 이분도 현장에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이 진실입니다, 여러분. 자, 지금 세 분이 돌아가셨는데 한 분은 계단에서 밟혀 돌아가셨어요. 경찰이 그렇게 차벽 설치 안 해서 자기들은 정당한 방어했다고 하는데 차벽 설치하니까 갈 곳이 없었어요. 뒤에는 사람들이 오고. 소방은 지금 12시 9분에 신고했는데 12시 38분에 출동하고 또 한 분은 12시 16분에 신고했는데 12시 28분에 그분들이 경찰서에서 소방에서부터 시작해서 병원까지 가는데 무려 40분 걸렸습니다.
이 진실을 덮고 갈 수 있다고 보십니까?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덮고 갈 수 있다고 그렇게 판단하시는 것은 큰 잘못이에요.
야합 판결로 국민을 농락한 헌재를 특검하라!